안녕하십니까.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험 본 범박고 주관식 마지막 논술형 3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빨리 풀어볼게. 자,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 2차 함수가 x축과 접하고 있대. 그리고 최대값이 45일 때 양수 AB에 대해서 a제곱, b제곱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일단은 이 식을 한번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볼까? 자, 얘를 x 빼기 2분의 a의 제곱되고 그 다음에 b 빼기 4분의 a제곱 되겠지? 근데 x축하고 접하기 때문에 꼭지점의 y좌표는 0이 되겠지, 얘가. 그치? 요 놈이 0 되겠지. 이해하시죠? 따라서 b는 뭐가 돼? 4분의 a제곱인 걸 쉽게 쓸 수가 있겠지. 거기까지 따라오죠? 자, 그러면 대칭축이 2분의 a인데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2분의 a도 양수지? 살짝만 한번 그림 그려볼게. 뭐 안 그려도 머릿속으로 그려지는데 그냥 살짝만, 진짜 살짝만. 여기를 내가 2분의 a라고 해볼게. 여기를. 그리고 접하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. 이게 fx의 그래프의 개형이 되겠지. 여기가 원점이고. 그러면 뭐 a는 이쯤에 있다 그래볼까? 여기 a. 그럼 마이너스 이쯤에 있겠지 뭐. 맞아 안 맞아? 그치? 얘가 더 멀리 떨어졌잖아. 대칭 축으로부터 얘가 더 멀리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얘가 뭐가 되겠어? 최대값이 되겠지. 왜 그러냐면 이렇게 그래프를 보는 건데 얘는 2분의 a만큼 떨어져 있고 이 새끼는 2분의 3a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최대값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 a를 여기다가 한번 대입해보면 a제곱 a제곱 b니까 2a제곱 더하기 b가 될 거고요. 요 값이 얼마래요? 45입니다. 따라오시죠? 그치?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 45가 되겠지? 근데 여기서 a제곱은 뭐가 돼? 뭘 뭐야? 4b란 말이야. 그럼 얘는 2배 했으니까 몇 b가 돼? 뭘 몇 b가 돼? 8b가 되고 더하면 9b는 45니까 b값이 5라는 건 뭐 눈으로 풀 수 있고 b값이 5니까 a제곱이 얼마 되겠어? 20 되겠지? B값이 5니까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제곱은 20이요. b제곱은 5를 제곱하니까 25니까 45지? 너무 쉽지, 그치?